자, 개념 이십 번 합성함수의 연속성 판단 계속 가는데 이번에는 식으로 한번 해볼까요? 식으로. 자, 십이 번 문제 바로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보시면 대표형 보면 자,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냐면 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생겼어. 얘는 x가 일보다 클 때, 그 다음에 요거는 x 플러스 일이야. 얘는 x가 일보다 작을 때. 자, 일에서 일단 그래프가 끊어져 있으니까 혐의점 존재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지엑스를 봤더니 지엑스는 어떻게 생겼냐면 절대값이 이렇게 있고, 자, 이엑스 마이너스 a 이렇게 돼 있네. 자, 이런 절대값 함수가 이렇게 있다. 그러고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돼 있거든. 자, 이제 봐봐. 일단은, 일단은 여기서 혐의점이 하나 존재합니다. 그죠? 뭘 물어보던지 간에 불연속점이 하나 있기 때문에, 왜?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죠? 여기다 일을 집어넣으면 일이야. 즉 일보다 큰 쪽이니까, 큰 쪽이니까 우극한은 일인데 여기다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야? 이죠, 이. 그러니까 지금 우극한과 좌극한이 달라. 이쪽에 집어넣었을 때랑 이쪽에 집어넣을 때 다르기 때문에 어, 지금 불연속인 건 확실하고, 그럼 혐의점이 x가 일일 때가 일단은 하나 존재한다라고 체크를 좀 해주시고, 알겠어? 자, 그 다음에 함수의 연, 합성함수의 연속성 판단에서 얘들아 식의 구조가 나왔는데, 식의 구조가 나왔는데 만약, 만약 그래프 작도가 가능하면, 그래프 작도가 가능하면 무조건 그래프를 그리는 겁니다. 알겠어? 그래서 그래프가 가능하면 작도를 먼저 해주고 나서 문제를 푼다. 만약 그래프 작도가 불가능한 경우면 그냥 정의 자체로 그냥 가도 되고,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면 그려서 가는 게 확실히 좋은 겁니다. 알겠어? 눈에서 잘 보이니까, 그죠? 이렇게. 자, 요거는 근데 얘 지금 이차 함수잖아. 이차 함수고 얘는 직선이고, 얘도 절대값 함수긴 하지만 어쨌든 직선의 모양이기 때문에 그래프가 일단 다 그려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려볼게, 쌤은. 물론 여러분 안 그리고 해도 됩니다. 안 그리고 해도 되는데 안 그리고 하면 고려해야 될 게 너무 많아. 그래서 그리고 하는 게 확실히 쉽습니다. 알겠죠? 자, 갈게. 자, 요 그래프 먼저 보면, 자, 여기다 정리를 좀 해볼게. 요 위에 거, 위에 거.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보자. 그러면 x제곱이고, 자, 마이너스 x고 플러스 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하면, 그렇죠? 사분의 일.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 되고, 그 다음에 옆에 플러스 일이 있다. 이런 얘기지. 자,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제곱될 거고, 얘는 플러스 사분의 삼이 될 테니까, 아, 이분의 일, 사분의 삼을 지나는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의 모양 그리지 뭐. 이렇게 해갖고, 자, 여기에 자, 요쪽에 이분의 일이 이렇게 있다고 하자. 그럼 이분의 일일 때 사분의 삼인데 문제에서는 어디를 그리라 그랬지? 일보다 큰 쪽만 그리라 그랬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여기서 뭐 요렇게 생긴 이차 함수인데 일보다 큰 쪽만 그리라고 했으니까 일일 때 함수값 찾아볼까? 일 집어넣으면 아까 얼마였죠? 일이었죠. 아, 일, 일을 지나는구나. 여기. 자, 지금 등호 요쪽에 들어있어. 이거 색칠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 그죠? 그 다음에 자, 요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될 테니까 그래프는 여기만 그려주면 되겠다. 괜찮나요? 음, 이렇게 그래프 그려주고, 그 다음에 일보다 작을 때는 x 플러스 일을 그려야 돼. x 플러스 일은 지금 y절편이 일이야. 일이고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니까 원래 이렇게 생겨야 된단 말이지. 그죠? 이렇게 생겨야 되는데 일 집어넣으면 얼마? 이죠. 그러니까 일일 때는 여기 이란 말이야. 이, 여기. 그리고 여기를 지난 직선이니까 그래프의 모양은 아마 이렇게 생겼을 거란 얘기죠. 그러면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일단 어디에서? 일에서 불연속 점인 건 확실하단 말이야. 지금 에프엑스는. 그죠? 그 다음에 지엑스 한번 볼게. 지엑스. 얘들아, 지엑스는 만약에 이게 없다고 생각해 볼게. 그냥, 그냥 얘들아. 그냥 y는 저 절대값 없이 이엑스 마이너스 a 이렇게 있다고 해보자. 그럼 얘는 지금 y절편이 마이너스 a지. 그죠? 그리고 x절편은 얼마야? y가 영일 때니까 x절편은 얼마? 이분의 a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분의 a, 영을 지나는 직선이어야 되는데 이 a가 뭔지 알아 몰라? 모르죠. 모르기 때문에 지금 위치를 잡을 수는 없어. 근데 확실한 거 하나는 이분의 a를 x절편으로 갖고 기울기가 이가 되는 직선이니까 이렇게 생긴 직선인데 거기에 뭘 했어 지금? 그렇죠. 절대값을 했죠. 그러니까 아랫부분을 어떻게 하면 돼? 꺾어서 올려주면 되는 거야. 요런 그래프가 될 거란 얘기야. 얘가 지금 뭐인 거야 얘가? 얘가 지엑스의 그래프가 되는 거죠. 됐어? 근데 얘는 지엑스는 보니까, 보니까 어, 그래프가 뾰족한 부분이 있어서 그렇지 사실은 요 녀석은 뭐야? 연속이죠. 연속. 연속. 자, 이름도 구체적으로 한번 붙여보면, 붙여보면 요쪽 부분이죠. 요쪽. 요 이분의 a를 기준으로 오른쪽 부분은 이 그래프를 그냥 그린 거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a가 되고, 그 다음에 요 부분, 요 왼쪽 부분, 이쪽은 얘가 지금 원래 얘인데 꺾어 올라간 거잖아. 꺾어 올라간 거니까 이쪽 그래프의 이름은 당연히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가 되겠지, 이렇게. 오케이. y축의 위치는 모르지. 사실 a가 뭔지 모르니까. 자, 됐습니다. 요 정도 그래프 그릴 수 있고, 이제 기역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게. 기역 보자. 자, 기역 보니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는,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는 a 값에 관계없이, 관계없이 A 값에 관계없이 x equal 일에서 불연속입니까? 이렇게 물어봤거든. 자, 이거 확인해 보면 되지. 그죠? 우리 연속의 정의 아니까 x equal 일에서 확인 한번 해보자. 자, 곱하기니까 에프 일 곱하기 지 일 하고 limit x가 누굴 향해서 갈 때, 자, 일을 향해서 갈 때 f 합성 gx 하고 같아야 되겠지. 그러면 연속이고 다르면 불연속이고. 해보지 뭐, 해보지 뭐, 해보죠. 자, 해봅시다. 에프 일 얼마예요? 에프 일? 에프 일 일 집어넣으면 일이었죠. 일. 자, 요건 일이고 곱하기 지 일은 지 일, 어, 지 일이 문제네 지금. 지 일이. 왜냐면 지 일을 여기다 넣어야 돼, 여기다 넣어야 돼. 모르잖아. 모르잖아. 모르니까 이건 그냥 어쩔 수 없이 일 집어넣어서 이 마이너스 에이의 절대값이라고밖에 표현을 못해. 이게 이 마이너스 에이가 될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에이가 될지는 몰라요. 맞아요. 모르는 상황이야. 자, equal. 자, limit, limit 확인해보지. 뭐, limit 일로 가니까 얘는 f, g의 일 플러스 하고 얘가 f, g의 일 마이너스 하고로 이렇게 나눠지겠지? 맞아요? 음, 확인해보면 지 일 플러스 마찬가지지 뭐. 일 플러스인데 일이 어딘지를 몰라. 근데 확실한 건 이런 건 있어. 만약에 얘들아 여기가 일이야. 여기가 일이면 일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랑 왼쪽으로 갈 때 함수값 자체는 어때? 같을 거야. 그쵸? 같을 거야. 하나는 위에서 내려오고 하나는 밑에서 올라가는 것만 다르겠지. 그죠? 어우, 쏘리. 곱하기인데 쌤이 합성으로 잘못 썼네요. 다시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죠. 다시 쓰자. 자, 그럼 요거는 f 뭐였어? 일로 가는 거니까 일 플러스 그리고 g의 일 플러스. 네, 바꿔주세요. 에프 일 마이너스 g의 일 마이너스. 자, 됐지? 자, 계속 갑니다. 자, 이렇게 지금 돼 있단 말이야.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면 에프 일 플러스랑 에프 일 마이너스의 값은 우리가 충분히 구할 수 있지. 에프 일 플러스가 뭐죠? 에프 일 플러스? 여기다 집어넣는 거지? 얼마야? 그렇지. 얘는 일이야. 얘는 얼마야? 밑에다 넣는 거니까 이 아이. 이렇게. 얘는 뭐야? 일 플러스하고 일 마이너스는 몰라. 이건 모른단 말이야. 그런데 확실한 거 하나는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일로 가면 이 그래프는 연속이기 때문에 똑같은 값으로 가기는 갈 거야. 이 값이 뭔지는 몰라도. 그러니까 얘는 그냥 뭐라고 쓰면 되냐면 얘 이 마이너스 에이라고 똑같이 이렇게 써줘도 되는 거죠. 괜찮습니까?
근데 이제 봐봐. 이게 같은지를 확인해야 되는데 얘는 절대값 이 마이너스 a고, 자, 이 녀석은 요 위에 거, 요것도 절대값 이 마이너스 a고, 얘는 이 곱하기 이 마이너스 a고. 이 세 개가 모두 다 똑같을 수 있나요? 똑같을 수 없지. 똑같을 수 없지. 이게 어떻게 그냥 똑같을 수 있겠어? 그죠? 그래서 불연속이다라고 해서 동그라미를 칠 수 있으나 함정. 함정. 자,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것 중에, 잘 봐. 배웠던 것 중에 여기 앞에 지금 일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요 두 녀석이 분명히 다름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이 두 녀석의 값이 뭐가 되면? 그렇죠. 영이 되면, 영이 되면 이건 무조건 어떻게 된다? 같아진다. 오케이. 연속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네. A가 뭐일 때? 그렇죠. A가 이일 때에 대해서는 연속이 될 수도 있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걸 뭐라고 불렀죠, 우리가? 그렇지. 인수라고 불렀었죠. 인수. 자, 정리했었다. 앞에. 그죠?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 그 다음에 니은. 니은. 자, 니은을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G 합성 에프엑스가 G 합성 에프엑스가 연속이 되도록 하는, 자, 모든이죠, 그거. 모든 x에 대해서 연속이 된다는 거지? 오케이. 저 연속이 되도록 하는 a의 값을 물어봤습니다. 해보면 되겠지, 이것도. 그렇죠? 한번 해볼까? G 합성 에프엑스를 구해야 하는데, 구해야 하는데, 지금 G 함수 자체는, G 함수 자체는 연속이죠. 연속이니까 혐의점 누구만 확인하면 돼? 그렇지. 일에서만 확인하면 되겠네. 보통 합성함수는 이 정의역의 불연속점에서도 확인해 줘야 되잖아. 이 에프엑스가 뭐일 때 지엑스가 뭐 불연속이면 그걸 확인해 줘야 되는데, 지금 그래프상 지엑스는 연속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녀석만 완전하면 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에프엑스의, 에프엑스의 불연속점이 누구였으니까? 일이었으니까 일에서만 확인해 주면 된다 이거지, 그치? 그래서 써보면, 또 정의를 써보면, 자, G 합성 에프 일하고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일을 향해서 갈 때 G 합성 에프 일을 이렇게 확인해 주면 된다 이거야. 해보자. 에프 일이 얼마지? 에프 일? 에프 일 등호 여기 있었으니까 여기다 넣었을 거 아니야, 그죠? 일이죠, 일. 아, 일이구나, 일. 그럼 지 일은 얼마야? 지 일. 지 일 몰라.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일의 위치가 그냥 저기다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녀석은 어떻게 되는 거야? 절대값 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가요? 요게 함수값, 요게 함수값, 요게 함수값이고, 그 다음에 이거 해봐야 되겠지, 이거. 이거. 이걸 해볼 건데, 이번에는 x가 일을 향해서 갈 때니까 확인해 줘야 된다. 뭐 확인해 줘야 된다? 일에서 오른쪽인지 G 합성 F의 일 플러스 쪽인지 아니면 G 합성 F의 일 마이너스 쪽인지를 확인해 주면 된다. 자, 확인해 봅시다. 확인해 봅시다. 에프 일 플러스부터 할게요. F 보자. 일인데 오른쪽에서 온다고? 이렇게, 그죠? 오른쪽에서 온다고. 오른쪽 일보다 큰 쪽에서 오면 어디로 간다 그랬지? 일로 간다 그랬어요. 오케이. 요건 일로 가는구나. 일로. 근데 위에서 내려오니까 합성 함수니까 이렇게 표시해주면 좋겠지. 그래서 얘는 G의 일 플러스. 물론 뭐 G는 연속이기 때문에 위에서 내려오나 아래에서 올라가나 똑같지만, 네, 똑같지만 그래도 표시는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에프 일 마이너스. 에프 일 마이너스는 사실 요거거든, 요거. 요쪽, 그쵸? 왼쪽에서 가는 거. 그러니까 여기다 넣을 거니까 집어넣으면 이가 되는 거죠. 이. 그래서 요건 이가 되고, 이가 되긴 되는데 아래에서 올라가는 모양이니까 마이너스를 쳐주면 얘는 G에 이 마이너스가 된다, 이런 얘기야. 근데 사실 이게 이제 식을 써보면 똑같아. 똑같아. 지 일 플러스는 절대값 x자리에 일을 넣는 거기 때문에 얘는 이 마이너스 a가 되는 거고, 자, 이 녀석은 이제 이를 집어넣는 거니까, 이를 집어넣는 거니까 사 마이너스 a가 되겠죠. 되겠어? 그럼 우리가 확인해 줘야 되는 건 이쪽은 뭐였어? 이 마이너스 a였고 이쪽도 이 마이너스 a였고 여기가 사 마이너스 a니까 요 두 녀석이 지금 문제인 거네. 그러니까 요 두 녀석이 지금 문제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라 했잖아. 연속이 되도록 하라 했으니까 이 두 녀석이 같아야 되겠죠. 절대값 이 마이너스 a, 절대값 사 마이너스 a가 같다? 이게 무슨 말이죠? 어, 이 마이너스 a가 뭐다? 그렇지. 뿔마 사 마이너스 a다. 이런 얘기지. 하나씩 계산해주면 되겠네. 그죠? 그럼 하나 계산해보면 이 마이너스 a가 플러스니까 사 마이너스 a, 에이, 뭐야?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는데 이가 뭐야? 이게 무슨 말이야? 요건 아니란 얘기고. 요건 아니란 얘기고. 그러면 이 마이너스 a가 누구랑 같다? 마이너스 사 플러스 a와 같다. 이런 얘기네. 그래서 마이너스 a가 일로 넘어가면 얘는 이 에이가 될 거고, 마이너스 사가 일로 넘어오면 육이 될 테니까 약분돼서 a는 얼마다? 삼이 된다. 이런 얘기다. 네, 맞네요. 그죠? G 합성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 되려면 a가 삼이 되면 되겠네. 이해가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디귿 볼게요. 디귿. 디귿. 요거 지우겠습니다. 자, 디귿에 보시면, 어, F 합성 G의 자, X가 얘가 불연속점이 되는 점. 불연속점이 되는, 불연속이 되는 점은 A에 관계없이 항상 두 개다.
항상 두 개이다. 지금 요런 얘기네, 그죠? 자, 그러면 해봐야지 뭐 이것도, 그치? 어, 이것도 해보는데, 어, 지금 요거, 요것도 마찬가지 여러분. 문제 지금 학생들 중에 요게 G 합성 에프엑스로 돼 있는 친구들 있어. 어, 수정 전에 교재 받은 친구들. 아, 혹시 그렇다면 이렇게 바꿔주세요. 음, 바꿔주시면 돼. 자, 가볼게요. 불연속점 확인해야 되는데 얘는 지금 F 합성 지엑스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보면은 지엑스 연속이지. 어, 혐의점 없지. 근데 에프엑스는 뭐에서? 일에서 지금? 일에서 지금 불연속이지. 아, 그러니까 F의 입장에서 보면 지엑스 자체가 다시 뭐의 역할을 한다 그랬어? 정의역의 역할을 한다 그랬으니까 저기 있는 지엑스가 뭐일 때 하고 지엑스가 뭐일 때? 일일 때, 그쵸? 지엑스가 일일 때를 확인해 줘야겠다. 근데 지엑스가 일일 때를 우리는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 지엑스가. 근데 얘는 지금 x축이니까 일은 뭐 이렇게 지나갈 거 아니야. y equal 일 이렇게 잡아보자고. 그럼 지엑스가 일인 점은 두 개가 있는 건 확실해. 그죠? 두 개가 있는 건 확실한데 그게 어딘지는 모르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우리 여기하고 여기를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지. 자, 해봅시다. 자, 이쪽은 누구야? 이쪽은 얘가 일일 때죠. 얘가 일일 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가 일일 때. 그러면은 요거 넘어오고 넘어가면 a 마이너스 일이 이엑스가 되고 x는 뭐다? 어, 요 x는 이분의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됐지? 그 다음에 이쪽도 확인해 줘야 되는데 이쪽도 일인 점은 이번엔 얘가 일일 때잖아. 얘가 일일 때. 넘어가면 이렇게 될 거고 이로 나누면 아, 요 점은 이분의 일 플러스 a 이렇게 되는 거죠. 되겠어? 지금 우리 뭐 하고 있지? 혐의점 찾고 있지. 혐의점. 혐의점 찾고 있지. 합성함수의 연속성의 핵심은 혐의점. 혐의점이 뭐였다? 이분의 a 마이너스 일 하고 이분의 a 플러스 일이었다. 이 두 점에서 이제 확인해 보면 된다 이거야. 해봅시다. 자, 해봅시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쌤이 하나 해주면 여러분들이 하나 해보는 거야. 자, 가볼게. F 합성 G에, G에 이분의 a 마이너스 일 요 녀석하고 limit, limit x가 누굴 향해서 갈 때? 이분의 a 마이너스 일을 향해서 갈 때 F 합성 지엑스를 확인해 보겠다. 이런 얘기야. 자, 확인해 봅시다. 확인해 보시면 요거부터 가자. 합성, 아니, 함수값부터 이분의 a 마이너스 일일 때, 이분의 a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은 얼마? 자, 우리 일일 때를 하고 있었으니까 일이죠, 일. 그럼 에프 일은 얼마야? 에프 일, 에프 일 얼마야? 일이죠, 일. 그래서 일단 함수값은 일이야. 함수값은 일이고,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우리가 또 좌극한, 우극한을 따로따로 해줘야 되니까 F 합성 G에, G에 이분의 a 마이너스 일인데 오른쪽에서 가는 경우 하고, F 합성 G에 이분의 에이 마이너스 일을 향해서 가는데 왼쪽에서 갈 때를 해줘야 되겠죠. 자, 확인해보자. 요거 동시에 확인할게요. 동시에 이분의 에이 마이너스 일을 향해서 가. 그럼 함수값은 왼쪽에서 가든 오른쪽에서 가든 일단 어디로 가? 일을 향해서 가. 오케이. 요거는 일을 향해서 가는 건 똑같아. 그런데, 그런데 하나는 일보다 작은 쪽에서 올라가. 우극한은. 맞죠? 그 다음에 좌극한은 위에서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좌극한은 위에서 내려오고 우극한은 아래에서 올라가는 걸 확인했어. 그럼 최종적으로 볼 건 에프 일 마이너스와 에프 일 플러스잖아. F 봐, F, F. F 이거잖아. 에프 일 플러스랑 일 마이너스가 어때? 다르죠, 다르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달라. 달라. 그러니까 이 연속이 돼, 안 돼? 안 되겠지. 그죠? 그래서 아, 얘는 불연속점이 확실해. 근데 사실 이것도 해보나 마나죠. 왜냐면 분명히 여기서 좌극한과 우극한을 또 볼 텐데, 그죠? 보면은 둘 다 일로 가는 건 확실해. 일로 가는 건 확실하지만 하나는 위에서 내려오고 하나는 또 밑에서 올라가니까 분명 일 플러스와 일 마이너스가 될 거란 말이야. 그럼 역시 얘도 뭐가 돼? 불연속점이 될 거야. 그죠? 네, 확인 하나 마나죠. 그래서 디귿은 불연속점은 항상 몇 개다? 두 개이다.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네, 니은, 디귿 이렇게 골라주면 된다 이거죠. 어렵지 않지? 어. 그러니까 이 합성함수는 좀 귀찮은 거야. 하나하나 다 확인을 해야 되니까 좀 귀찮은 점은 있지만 막 어려워서 못하고 그런 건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그냥 차근차근 실수만 안 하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오케이. 자, 정리 잘 하시고 우리 또 다음 개념 보도록 할게요.